안녕하세요. 어, 제가 구월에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결혼 준비도 할 겸 어차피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남자친구랑 같이 바디프로필 준비를 해서 어, 예쁜 모습을 사진으로 남겨보자 라는 계획을 세우게 되었고요. 그래서 바디 프로필은 칠월 한 이십 일쯤에 촬영을 하게 될 것 같고, 어, 스튜디오 사진은 이미 찍었고요. 그리고 이제 구월에 결혼식을 잘 치를 예정입니다. 사실 식단이랑 운동을 한 지는 꽤 됐어요. 근데 중간중간에 계속 이벤트도 있고, 어, 사람들 만날 일도 있고, 그리고 남자친구랑 아무래도 같이 있으면서 맛있는 걸 많이 먹다 보니까 뭐 되게 타이트하게 빼지는 못했어요, 사실. 근데 이제 한 두 달 정도 남았으니까 지금부터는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어서 열심히 달려보기로 하고, 그래서 지금부터는 공복 유산소를 원래 안 했었거든요. 근데 공복 유산소를 추가해가지고 운동 루틴을 짜줄 거고, 제가 폴댄스를 새롭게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폴댄스를 이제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좀 웨이트도 같이 병행하면서 좀 사실 재미로 하는 거긴 한데 운동이라기보단 좀 진행을 같이 해주려고 합니다.
어디 가서든 위는 하고 와야 돼.
안녕. 오늘은 오월 이십일일 금요일이고요. 어, 저희 회사는 매주 금요일에 재택을 해가지고, 어, 오늘 재택근무 오전 업무를 마치고 운동을 가려고 합니다. 원래는 그 저녁에 선생님이랑 좀 편하게 파트너 운동을 하고 싶었는데 도저히 시간이 안 날 것 같아서 또 운동을 안 하기엔 되게 모해가지고 점심시간에 후딱 운동을 하고, 어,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원래 루틴상은 오늘 어깨를 하는 게 맞는데 어깨 운동을 안 한 지가 꽤 오래됐거든요. 근데 왠지 이제 그 연휴 동안 조금 먹은 게 많아가지고, 어, 어깨 운동 대신 하체 운동을 해서 조금 칼로리를 많이 태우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나, 그 내일 오후에는 친구들이랑 양평에 놀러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조금 또 운동할 시간이 나지 않아서 내일 운동은 아침에 좀 많이 일찍 일어나야지 가능한 일정일 것 같고 최대한 어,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는 사실 살을 빼기가 굉장히 어려운 주예요. 그치만, 음, 최대한 그 운동 패턴이랑 식사 패턴을 지키면서 살을 빼진 못해도 유지는 하는 정도로 이렇게 본인의 목표를 좀 설정을 하시면은 훨씬, 어, 다이어트 하는데 스트레스 안 받고 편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저는 하체를 열심히 하러 그 염창동에 제가 좋아하는 헬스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끝나고 집에 왔습니다. 와. 오늘 점심은 이렇게 곤약 김치볶음밥에 엄마 반찬 그리고 제로 콜라 해서 삼백십, 얘가 삼백십 칼로리인데 뭐 반찬이랑 먹으면 삼백오십 칼로리 정도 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렇게 허닭 곤약볶음밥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맛있게 먹을게요. 어, 또 외근을 오늘 나가야 돼가지고 지금 급하게 옷을 갈아입고 외근을 나가려고 합니다. 외근 갔다가 친한 언니 만나가지고 저녁 먹고 돌아와서 <laughs> 사실 목표는 좀 일찍 오면은, 어, 유산소를 그래도 삼십 분이라도 좀 타주는 게 목표인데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다녀올게요.
화이팅! 오, 멋있어! 자세 완전 좋아! 오! 진짜 멋있어! 진짜 잘한다.